자, 여러분 휴식 즐겁게 보내셨죠? 글로벌 인재포럼 2021 둘째 날 오후 프로그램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오전 세션부터 많은 응원 보내주셨는데요. 이어지는 오후 순서 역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할 주제들로 꾸며봤습니다. 먼저 다섯 번째 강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섯 번째 특별 강연은 르넬 캐머런 오토데스크 재단 대표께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먼저 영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르넬 캐머런입니다. 저는 오토데스크 재단 CEO 겸 오토데스크 지속가능성 부문 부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회복 탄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제가 사는 샌프란시스코에는 아름다운 삼나무 숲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의 평균 수명이 1000년이나 됩니다. 장수의 비결은 변화에 대처하는 회복력인데 바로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 세계를 휩쓴 코로나19와 날로 심각해지는 기후변화의 영향은 분명 많은 이들에게 경종을 울렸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며 우리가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세상을 새로운 시각에서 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일터, 집, 인프라, 지역사회, 도시 등 여러 측면에서 회복 탄력성 중심의 설계가 필요합니다. 험난하리라 예상되는 향후 10년간 확실한 것은 과거로 다시 돌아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돌아간다라는 단어를 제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규모에 관계없이 회복 탄력성 중심의 설계와 건설을 해야 합니다. 잠시 배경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은 일, 삶, 설계, 제작에서 새로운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인구는 75억 명이며 2050년에는 100억 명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30년 만에 약 30% 증가하는 사례는 과거에 없었습니다. 인구가 증가하면서 에너지와 재료에 대한 수요 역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21세기 중반에는 에너지 수요가 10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변화로 인해 향후 30년간 현재보다 빠른 속도로 세계 전역에서 구조물과 건물을 지어야 그나마 수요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이제 기존과는 다른 설계 및 제작 방식을 모색해야 합니다. 요즘 극심한 기상이변을 겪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점은 기후변화를 초래한 것은 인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전보다 잦은 폭풍우, 무더위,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향후 10년간 기존 인프라 보강 비용이 매년 4,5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번 주 스코틀랜드 글라스고에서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가 열립니다. 목표는 기온 상승을 막기 위해 21세기 중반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자는 합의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추산에 따르면 건물 시공과 운영 등 건설 환경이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 중 40%를 차지하며 제조업 부문이 20%를 차지합니다. 따라서 모든 산업의 탄소 배출을 줄이고 회복 탄력성이 개선된 시스템을 설계하는 작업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실은 팬데믹과 기후변화는 악화됐지만 상당한 기술 발전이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모든 산업에서 진행 중인 디지털 transformation 덕분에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해 난제를 해결하는 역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데이터 양은 2제타바이트에서 60제타바이트로 늘어났습니다. 1제타바이트는 10억 테라바이트에 해당하며 1000조 원의 책을 저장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데이터는 어디에나 있지만 적절한 디지털 기술을 채택하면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으며 탄소, 회복 탄력성, 보건, 근로자 리스킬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데이터의 가치를 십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몸담고 있는 오토데스크가 여러분을 비롯한 혁신가들이 세상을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을 드릴 기회를 제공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토데스크는 설계 및 제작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건축, 건설, 영화 등 수많은 분야의 솔루션을 개발하여 전 세계 혁신가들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오토데스크의 고객들은 고층 건물, 스마트카, 교량, 블록버스터 영화 등 놀라운 결과물을 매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자동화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활용해 워크플로우, 프로세스, 공급망, 산업 전반에서 구현 가능한 인사이트를 도출함으로써 경영 효율성, 지속 가능성, 성장을 제고하는 새로운 방안을 창출하도록 지원하는 것이 저희의 역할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전 지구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오토데스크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저희 고객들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설계하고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합심하면 net zero가 new normal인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난제에 부딪혀 후퇴하지 않고 앞으로 도약하는 더욱 건강하고 회복 탄력성이 뛰어난 제품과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인력 축소가 아니라 업무 효율 증진으로 이어지는 평등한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오토데스크의 비전은 모두를 위한 세상을 설계하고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변화를 예측하고 준비해야 하며 상황에 적응하여 장기적 번영의 가능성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떤 기회가 있을까요? 우리가 현재 맞닥뜨린 전 지구적 문제의 규모와 심각성으로 인해 기업들은 환경, 고객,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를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ESG, 불평등은 모든 산업의 문제입니다. 그 해결 비용이 상당하여 생산성 하락과 성장 저하를 초래합니다. 반대로 저탄소 또는 무탄소 건물, 에너지 고효율 제품, 폐기물을 배출하지 않는 건설 등을 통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면 기업 가치가 상승합니다. 이것이 저희가 이 문제들에 관심을 갖는 이유입니다. 이는 기업과 산업 전반에도 이득이 되며 궁극적으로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전 세계 혁신가들이 이미 디지털 기술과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혁신을 활용해 회복 탄력성이 향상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지 주목됩니다.
다음으로 기업이 에너지 및 재료 활용 방식을 혁신한 좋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작년에 오토데스크 재단은 뱀코어라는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이 회사는 대나무 기반 건설 자재를 만드는 차세대 건설 기술 기업입니다. 이 자재를 활용하면 공기가 단축되고 건물의 탄소 배출이 줄어듭니다. 뱀코어가 만드는 prefab 벽체는 기존 프레임 벽체에 비해 2배에서 4배 견고하며 탄소 포집률이 5배에서 6배 높고 열 효율도 최고 60% 높아서 탄소 네거티브를 구현합니다. 이런 혁신 기술에 투자한다면 업계가 사람과 지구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는 건물을 짓는 방향으로 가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생각하면 이런 모범 고객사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회복 탄력성이 강하고 자연재해에도 끄떡없으며 수명과 적응력이 뛰어난 인프라를 설계하는 기업을 살펴보겠습니다. 물과 관련된 기업인데 물 문제는 향후 10년간의 커다란 과제입니다. 많은 해안 지역이 홍수와 해수면 상승에 대비해 수변 인프라를 개선하느라 고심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국토의 3분의 1은 해수면보다 낮으며 국토 대부분이 심각한 홍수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 구조물은 총 연장 32km의 압슬와이다이크 방조제로 바닷물의 유입을 막아주는 네덜란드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그러나 건설된 지 89년이 지났으며 기후변화의 심화로 보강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 복잡한 프로젝트는 첫째, 지금 보이는 혁신적인 prefab 콘크리트 블록 7만 5천 개로 방조제를 높이고 강화하며, 둘째, 두 개의 양수장을 갖춘 갑문을 재건축하고, 셋째, 어류의 이동 통로를 만들고, 넷째, 방조제를 따라 자전거 길을 조성하는 작업을 포함합니다. 300여 명의 건축, 엔지니어링, 건설 전문가들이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탄소 배출 56% 감소는 물론 프로젝트 완료 시 만년에 한 번 일어나는 대규모 해일까지 견디는 방조제로 거듭날 것입니다. 또 다른 물 관련 문제는 수질과 물 부족입니다. 세너지는 오토데스크 재단의 지원을 받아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25억 명이 기본 위생 서비스를 받지 못해 매년 위생 관련 사망이 100만 건 가까이 발생합니다. 또한 위생시설 미비로 인한 글로벌 경제 피해 규모는 연간 2,600억 달러에 이릅니다. 세너지는 안전한 위생 솔루션을 개발 및 확대하는 데 주력하며 사람들이 소속 지역사회를 위한 위생 솔루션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역사회 구성원들은 저렴하고 위생적인 고품질 prefab 화장실을 구매할 수 있으며 이 화장실의 관리자가 됩니다. 세너지의 교육, 마케팅, 자금 지원을 받아 관리자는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소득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오토데스크의 설계 소프트웨어와 인력 전문성을 활용해 세너지는 지역사회의 폐기물 배출을 줄이고 이 중요한 사안을 해결하는 신규 제품 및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네덜란드, 홍콩, 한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정부 역시 미래 사회의 지속가능성, 회복 탄력성, 평등성 증진을 위한 환경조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 창조를 위한 민관 협력과 파트너십 역시 지속적으로 확대 중입니다. 이러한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새로운 법안이 마련된 것은 매우 무척 고무적이며 대표적으로 한국의 그린 뉴딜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린 뉴딜이 디지털, 환경, 인적자원이라는 3대 요소에 방점을 두는 접근 방식을 채택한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이 법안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분명하고 실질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럽 그린 뉴딜, 미국 바이든 정부의 기후 의제 등을 비롯해 관련 정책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민관 협력을 통한 디지털로의 전환과 지속가능한 결과물 창출은 무엇보다 중요하며 우리는 이 작업을 가속화해야 합니다. 업계, 정부, 학계, 언론계 리더들이 함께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창출해야 합니다. 미래에는 직원을 비용이 아닌 가치 창출의 주체로 인식하고 넷 제로가 뉴 노멀로 정착되고 웰빙이 새로운 자산이 되고 예측할 수 없는 것까지 예측하는 인프라가 구축되고 과정을 목적만큼 중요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기술이 인력 축소가 아닌 업무 효율 증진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지속 가능성, 회복 탄력성, 평등성이 담보된 미래를 창조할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토데스크는 이러한 미래를 창출하기 위해 여러분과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정적으로 또 발표 수고해 주셨는데요. 세상을 살아가는 이 새로운 방식이 등장함에 따라서 말씀해 주신 대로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여러 방안들도 또 등장을 하고 있죠. 말씀을 또 주셨지만 코로나 팬데믹, 뭐 기후 변화는 우리 삶을 더욱더 힘들게 만들었지만 하지만 반면에 기술의 발전과 같은 새로운 영역의 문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이 변화에 앞서서 우리가 준비를 하기 위해서 또 우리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우리 각자가 어떤 역할들을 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